안녕하십니까. 서울미디어그룹 회장 방재홍입니다. 국제미디어그룹 창립 16주년을 맞이하여 개최되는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과 글로벌 기부 공헌 대상 시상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수상하는 여러분들의 노력과 성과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진심을 담아서 박수를 보냅니다. 세계 각 분야에서 묵묵히 본연의 업무를 수행하며 국익 발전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사회공헌에 이바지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과 글로벌 기부 공헌 대상에 선정된 수상자 여러분의 노력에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각자의 분야에서 빛나는 활약을 이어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한결같은 모습으로 올바른 언론문화 창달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고 오늘의 행사를 주최하신 국제언론인클럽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